새롭게 업데이트된 Medit Scan for Clinics 일 점 팔 점 이 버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캔 영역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Live View에서 스캔 영역을 선택하여 변경하거나 사용자가 직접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스캔 대상과 케이스에 따라 스캔 영역을 조절하여 보다 편리한 스캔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스캐닝 퍼포먼스의 대대적인 개선입니다. 먼저 아이오백으로 스캔할 때 획득한 데이터의 움직임이 화면에 부드럽게 표시되도록 개선하였습니다. 또 다양한 사용 환경을 가진 유저들에게 아이칠백과 아이칠백 와이어리스의 뛰어난 스캔 사용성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전 세대의 씨피유가 탑재된 피씨의 데이터 처리를 최적화하여 스캐닝 속도가 빨라지도록 개선했습니다. 다음은 동영상 녹화 기능의 기본 형식 변경입니다. 이전 버전에서는 프로그램의 동영상 녹화 기본 형식은 엠케이브이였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업데이트된 버전에서는 기본 형식을 엠피포로 변경했습니다. 다음은 교합 정렬의 개선입니다. 교합 스캔 단계에서 교합 데이터를 획득하는 방법에 영향을 받지 않고 빠르게 교합 정렬이 되도록 개선했습니다. 더 많은 업데이트 내용은 지금 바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한 후 릴리즈 노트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